반갑습니다, 코코볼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홍루이젠에서 뽀또 맛으로 신메뉴가 나왔어요. 홍루이젠이랑 크라운제과가 공동 개발한 황치즈크림 샌드위치라는데 너무 궁금해요. 뽀또 샌드위치랑 뽀또 과자, 그리고 악마의 초코 샌드위치, 에그맛살 샌드위치, 가꾼센 갈릭버터 샌드위치, 트리플 치즈 샌드위치, 이거 두 개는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서 먹을게요. 음료도 밀크티 캔으로 보내주셨습니다. 그럼 잘 먹겠습니다.
부드러운 황치즈 크림이 듬뿍 들어있어서 너무 맛있는 콜라보 한정판 뽀또 샌드위치였어요. 제가 또 평소에도 홍루이젠을 엄청 좋아하는데 신메뉴인 뽀또 샌드위치를 포함해서 여러 가지를 먹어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너무 맛있었어요. 먹기도 너무 간편하고 맛도 있고 홍루이젠 아직도 안 드셔보신 분들은 정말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